야동의 몽 PD가 평택 응원자와 아는 사이라고.
야, 이거 어그로를 이렇게 끄냐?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원래 찌라시라는 게 없는 거, 아, 이게 있는 거를 이만큼 있는 걸 이만하게 만들고,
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그런 거예요.
네.
네.
저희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분 내지는 이 사건에 대해서 모르는 분한테
그치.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대략적인 그 내용을 먼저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은.
일단 제가 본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평택 그 K3죠. K3 평택
K3.
평택 FC.
경기에, 예, 평택FC의 경기에, 그래서 장외에서 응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평택 관계자들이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면서 뭐 감사하다, 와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원정 팬들한테 와주셔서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렇게 글을 올렸고, 다른 팀 팬이 아니 지금 이 시국에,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로 지금 난린데, 온 나라가 전 세계가 난린데 이렇게 원정 팬 이런 글을 올리는 거 아니지 않냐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일단 평택 관계자가 댓글을 남겨요.
그거부터 이제 시작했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더랬죠.
짝짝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전포고였어 그거부터 이제.
어허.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고 되게 비꼬는 투에 일단 딱 그 뭐라고 할까, 그 댓글만 딱 봤을 때 와 이거 완전 비꼬는 거다 라고 느낌이 들만한 댓글을 남겼습니다.
응. 니니 이런 느낌이었지. 예. 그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뭐 얼탱이 나가네 이런 식으로 이제 댓글을 달고, 근데 그 밑으로 이제 평택 그 팬들이 쫙 달았죠.
거기서부터 파이어가 돼서, 네, 팬들이, 네, 뭐 평택 그 응원하시는 분들이 융단 폭격을, 말 그대로 <laughs> 융단 폭격을 하면서, 그게 어떻게 기사화가 된 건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응원하셨던 분들, 참가했던 분들.
근데 그게 기사화가 됐고, 네.
됐어요, 바로 됐어요.
개사는 김현애 기자가 했어요.
김현애 기자가 냄새 확 맡고 했죠.
김현애 기자는 오늘 저 집에서 샴페인 깔 거야. 진짜로 기사가 큰 게, 야,
두 개를 다 먹었어.
네, 그래요. 스포츠니어스 기사로 제목부터 읽어드릴게요. 평택 팬 발언 논란. 너희도 꼬우면 경기장 가서 코로나 걸려 뒤져. 이렇게 실제로 댓글을 달은 거네.
네, 그렇게 달았어요 실제로.
네. 이 그 평택 팬의 댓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비 걸지 마세요. 장외에 있는데 코로나가 왜 걸려? 알아서 방역하고 잘 다니니까 시비는 딴 데 가서 거시라고요. 심지어 오타도 났어요. 딴 가서 거시라고요. 열정이니까 중단될 일 없고 선수들하고도 거리 유지 충분히 하고 있어. 그리 생각 없이 하진 않어. 너가 시비 걸 문제 아님. 너희도 꼬우면 단체로 가서 봐서 코로나 걸려 뒤지면 되겠다. 라고 남겼어요. 이게 만약에 당사자가 렉서스저였다. 이 댓글에 저격 당한 사람이 렉서스저였다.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댓글로 얘기 안 했죠.
그래요.
갔지 뭐.
네.
갔어 어딘가를. <laughs>
그리고 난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렇게 전후사정원 얘기 나왔잖아.
네.
나는 솔직히 뭐 진짜로 그냥 아 뭐 다 떠나서 그냥 갈 수 있어. 근데 갈 수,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뭐 가면 안 되지 뭐 그 클럽 가는 새끼들도 있는데 뭐 갈 수 있어.
그래.
근데 갔으면은 미안할 줄은 알아야지.
아, 좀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그냥
부끄럽다던가.
아.
뭐, 그러니까 나 같으면 그냥 조용히 갔다가 좀 그 막말로 그 고향인가 어디 가면은 그 공원에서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밖에서 다 본다며요.
그쵸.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그런 사람도 있는데 막말로 그냥 뭐 갔으면은 그냥 조용히 갔다 와서 조용히 왔는데 나는 그 후속 처리가 아쉽다 이거. 아, 그 아쉽지 진짜.
그쵸. 네. 뭐.
일단 뭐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어쨌든 간에 장애 서포팅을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고 사람들이 왜 지금 무관중인데 안 가는지 아느냐 모르느냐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지금 현재 지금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와 어긋나는 행동을 했고 그 어긋나는 발언을 했고 어긋나는 이제 반응을 보인 거죠.
<clears throat> 네. 그쵸.
예. 그거에서 이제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자, 이제 이걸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그거 저기 제가 저랑 이제 아는 사이냐?
네. 어떻게 저희가 이거를 엮었냐.
응, 어떻게 엮어졌냐?
네.
지금 그 기사화되었던 이제 그 글을 쓰신 분이 예, 아는 사람이에요.
그 댓글러가.
그건 팩트입니다.
네.
예, 아는 사람인데
어떻게 아는 사이죠?
이거를 하려면은 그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네. 네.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서울 이랜드가 창단할 당시에 정말 많은 그 축구팬들이 유입이 됩니다.
맞아요.
여기저기서 다 왔죠.
네, 정말 별의별 곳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여기가 신생팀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들어가서 한 자리 해먹어야겠다.
예.
이런 존목질을 하려는 뭐 완장질.
예. 완장질 하려고, 완장질. 예.
죄송합니다.
아, 젖먹기를 우리가 하는 거고요.
<laughs>
네, 완장질을 하려는 그런 팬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얘기했던 분도 그런 부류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강성으로 본인이 좀 울트라스 성향이다 이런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그분들이 또 우리가 나서서 이 서울 이랜드 응원을 리딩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뭐 그 리딩팀 해가지고 이제 응원 뭐 연습도 하고 뭐 그렇게 했었는데 이분들이 나중에 이제 저희 개막하기 전에 이제 구단 프런트와 좀 마찰을 일으키게 돼. 왜냐면 울트라스잖아요. 이분들은 구단하고는 싸워야 되거든. 싸워서 쟁취를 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거를. 근데 구단이 들어줍니까? 아니요, 안 들어주죠.
안 들어주죠. 콧방귀 꼈죠?
예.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개막하는 날에 걸개를 걸었어요.
팬 그 의견 안 듣는 이랜드 뭐 이렇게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네, 그쵸, 그쵸.
예.
팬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이랜드 해가지고 걸개를 걸었어요. 걸개를 걸었는데 거기서 이제 가드가 먼저 와서 제지를 했죠. 이런 걸 이렇게 거시면 안 된다 했더니 이제 그분들이 이제 쌍욕을 이제 시전을 하면서 이제 밀쳤습니다.
누구를?
여성 가드를요.
어?
밀쳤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 폭력을 이제 행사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이제 프런트들이 이제 달려오고 해서 이제 계속 엄청난 욕들을 막 시전하시고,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그분들은 이제 쫓겨났거든요.
그쵸. 네. 네.
일단 그분들은 이제 영원히 서울이랜드 경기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 영구 밴을 당했어요.
네.
근데 나는 좀 의심 가는 게 요즘에도 그 자료가 남아있을까?
네.
우리 굉장히 자료 유실이 많이 다 있긴.
뭔 자리?
어떤 자료요?
그러니까 그런 그 밴 리스트.
아, 그 프런트가 인수인계를 받았나?
아.
지금 프론트 다 갈렸고 가드도 거의 갈렸잖아요.
지금. 아, 그런데요. 지금 그때 그 당시에 있었던 프런트 중에 한 분이 지금 저희 그 서울이랜드 사무국장이 되셨습니다.
<laughs>
아, 맞다.
아, 맞아. 김윤영 실장님.
예.
네네네. 그 현장에 계셨어요.
아, 김사무국장님.
네. 그 현장에 계셨고요. 그 인스타에서 이제 그 글을 남겼던 평택FC 그 팬이, 예, 그 중에 한 분이셨어요. 한 분이었고, 그 팬이 그 전에 이제 단톡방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을 좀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저희 서울이랜드 선수들이 미국으로 이제 전지훈련 갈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공항으로 마중을 갔었어요. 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갔었거든요. 거기서 실물을 그때 봤어요. 근데 이분이, 그러니까 단톡방이나 어떤 그런 SNS에서 활동하는 이제 그런 글들 보면은, 좀 정상적인 이제 그런 사람 같은데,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아니, 그냥 느낌을 얘기하는 거야.
아.
내가 처음, 내가 생각했던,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 보았던 이제 그런 사람의 그 인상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말 걸기가 조금 그렇더라고.
두려웠어요? <laughs>
나 그래서 옆에 피해 있어.
그분이네. 저 아까 양식 형님이 단톡방에서 무슨 말을 한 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예.
예. 축구 같이 하셨죠?
그때 수원 유니폼 입고 왔거든요.
예.
그분이. 그래서, 아, 근데 그러면서 그분이 그 풋살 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아, 뭐, 막 그 서포팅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어요. 뭐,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예, 예.
뭐, 구단이랑 뭐 이렇게 방금 얘기한 것처럼 뭐 구단이랑 뭐 맞서서 쟁취를 해야 되고 뭔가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네. 그리고 저는 그분이 기억이 나는 게, 그러고 나서 영구밴 당했잖아요. 그 다음 해인가? 충주? 충주였나? 부천이었나? 아무튼 어디에서,
안양이었어.
안양이었을 거예요, 안양.
안양 아니야?
안양이었나?
예.
안양이었구나. 안양이랑 경기할 때 졌나? 아무튼 막 그런데 엄청 비꼬는 댓글을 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네네네.
그 페이지, 그 공식 페이지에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이 사람 뭐야? 막 이랬던 적이 있거든요.
우리 그 레소스자도 봤어요.
봤어요? 봤어?
나 잘 몰라.
그래요?
아까 그 상황은 알아요. 근데 얼굴을 안 봤어. 나 거기 휘말리면은 뭔가 굉장히 나 이제 좀 복잡해질 것 같아서.
이거 언제 얘긴데?
그런 느낌.
그 화성 바로 갔을 때,
아, 아까 얘기했던 거 K3.
아.
예, K3 그 결승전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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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보고 있는데 뒤에서 두 분이서 싸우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근데 그분인지는 몰랐어. 그냥 왜 여기서 싸우지?
음.
이러면서 막 별로 엮이고 싶지 않았어.
음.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그니까, 그쵸.
한 번도 못 본 사람 나밖에 없네, 그럼.
따지고 보면.
나도 얼굴 잘 안 봤어.
저는 그때 2015 시즌 개막전에 갔는데요. 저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레울파크 첫인상이 안 좋았어요. 왜냐면 들어가 한 30분 전이었죠, 킥오프. 들어갔는데 고꾸라지였던 거예요. 막 씨바 막 이러면서 막 이제 욕설이 막 오고 가고 막 이제 막 거의 막 약간 진짜 몸싸움 있는 분위기 있었거든요.
아.
딱 그거부터 딱 진짜 그 입구 딱 들어가고 나서 가변석 보이는데 제일 먼저 보이는 광경이 그거였어요.
아, 몸싸움 했어요.
어.
아, 하나 또 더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그 어제 방송에서 나왔던 그 니스의 골킥이라고 장지현 씨 있잖아요.
네.
그분이 그 당일날 그 경기장 들어오기 전에 그분들한테 멱살잡이 당했어요.
왜요?
당했다. 아, 당했다고?
당했어. 왜냐면은 이제 <laughs> 왜냐면은 그 전에 이제 지원 씨가 이제 그 기자 아르바이트였나?
그 걔가 장지원이었네. <laughs>
하여튼 글을 쓰잖아요.
예, 예, 예.
원래 글을 쓰는 사람인데, 근데 이제 카페에서 이제 그 거기에 있던 좀 이제 나이 많으신 수장되는 분이 기자라고, 저 새끼 기자라고,
네네네. 네네네네네.
기자 아닌데. <laughs>
카페에서 너 경기장에서 보면 나한테 죽는다고.
어. 왜?
갑자기?
예, 아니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
<laughs>
뭔가 그런 기분 나, 아.
내용이 있었어. 기분 나쁠 일은 아닌데,
그러니까 어떤 성향인지 알 것 같아요.
아.
그런 사람들 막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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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싫어하고.
그래서 이렇게 멱살잡이.
아, 진짜?
아, 근데 내가 서울이랜드 그 첫 직관 첫 경험이 <laughs> 지원이 멱살 잡히는 거 <laughs> 이제 알게 됐네.
아, 웃겨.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 수장님도 저는 본 적도 있고, 같이 볼 찬 적도 있고.
같이 축구한 적 많습니다.
네.
예.
<laughs> 그래요.
축구할 때도 무서워요.
네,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뭐.
저는 사람들이 왜 저는 왜 밴 안 다녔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기가 막히게 터치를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신체 접촉이 없어요.
예, 이렇게 그렇게 안 생겼는데 막상 그 중요한 순간 되면 미꾸라지야 약간.
예. 아, 그러니까 나는 신체 접촉이 생기는 순간 끝나.
예.
큰일 나. 거의 내가 그냥 가야 돼. 나 이거 가야 돼. 신체 접촉이 생기는 순간 빼박이야.
상황이나 신체 접촉이나 약간 미꾸라지처럼 약간 미끌고 이렇게 막 넘어가요.
같이 서 있잖아?
<laughs>
같이 서 있잖아? 너! 하고서 내가 잡혀가.
<laughs>
<laughs> 난 절대 신체 접촉이 있어서 안 돼.
그치.
진짜로.
그래서
얘기거니 하면서.
어? 그럼 17년도에도 그래서 뒤에 있던 거요?
항상 뒤에 있잖아.
안산이랑.
아, 그때 신체 접촉을 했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왔잖아.
우리 홈 경기 때 그분들이 와서 뭐 막 거기서 막 난리를 쳐가지고
아닌가?
그렇죠.
저랑 뭐 막 형진이 형이랑 뭐 또 누구야 박민규 씨랑 막 이렇게 막 그랬어요.
그때 이제 안산 그리너스 얘기입니다. 안산
예.
네.
그리너스.
추추 그래가지고 그날
안산이랑도 충돌이 있었죠. 안산 일부 팬이랑.
그쵸.
현재 베르도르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네.
그 팬들 다 나간 것 같은데.
그래요.
그 이제 사람이 둘이 붙었을 때 뜯는 방법이 이렇게 띄워놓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해가지고 저는 경찰차를 안 탔죠. 그것만 해서 그게 굉장히 포옹하는 그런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경찰차를 안 탔어요.
어떻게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
응.
붙어 있으면 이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어가지고 데리고 뜯는 거야 이게.
응.
그러니까는 우리 팬이랑 그쪽
어.
예.
팬이랑 이렇게 붙었는데 말린 거죠.
떼낸 거.
서로 막 이러고 막 이렇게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뜯었지.
아. <laughs> 진짜 웃긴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서울 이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사실 뭐 그렇게 막 긴 인연이진 않았어요. 그분들이 너무 진짜 한 3분 만에 영구밴을 당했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네.
왜 이거를 어그로를 끌었냐면은 이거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이제 프리뷰 리뷰 보여주려고. <laughs>
<laughs> 네, 리뷰 프리뷰 보여주려고 예, 어그로 끌었습니다.
예, 잘했어.
네, 그렇습니다.